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함. 우리는 영혼 불멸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는 성경 구절들에 대하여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서에 나오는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나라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영혼 불멸을 받아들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리스도께서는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자, 베드로는 복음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서 거룩한 삶을 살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희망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우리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하여 어떻게 복음을 전하셨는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영으로 옥에 있는 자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라는 구절을 소개합니다. 그 말씀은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감옥에 있는, 지옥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는 말씀일까요?
만약 옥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설교하시고 전도하셨다면 죽은 자들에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칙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겠다고 했지 그에게 다시 기회가 주어지겠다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 조화되지 않습니다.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지옥에 있는 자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면 왜 홍수 전에 죽은 사람들에게만 설교를 하셔야 했을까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옥이라고 한 말은 헬라어로 필라케인데 지옥이나 음부라고 말하는 무덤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옥이라는 말입니다. 이 죄의 세상은 사형수들의 감옥입니다. 아담의 자손들은 예외 없이 사형 선고를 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지구라고 하는 죄인들을 가두어 두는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들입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고 아담 안에서 다 죽은 자이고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진 자들입니다. 죽는 것이 정해진 사람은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사형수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어두움의 세상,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혹은 지옥으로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교통지옥, 공해지옥. 우리는 사실 지옥, 지구라고 하는 지옥 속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그 지옥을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지옥은 땅속 깊은 어두운 곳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같은 사건을 요한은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사단과 그의 천사들을 땅으로 내어 쫓으셨다 하셨습니다. 바로 지옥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옥은 이 땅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고 하는 것의 바른 의미는 그리스도께서 회개하지 않는 홍수 전 사람들에게 설교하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당대의 사람들에게 의의 설교자가 되었던 노아에 의하여 성취된 것입니다. 노아의 마음을 복음으로 이끈, 이끈 것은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오늘 살펴본 본문은 참된 충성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문맥에서 기록된 것이지 죽은 자의 상태를 설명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영원 불멸을 받아들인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될까요? 우리의 영혼은 몸이 죽어도 죽지 않고 영원히 불멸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나요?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내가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사단은 죽지 아니하고 죽어도 몸은 죽어도 영혼이 있어서 불멸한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시 분명하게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혼 불멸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사단의 주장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영혼 불멸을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게 됩니다. 죄인들이 죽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지옥 속에서 고통당하고 영원한 불의 심판을 받는다고 하면 짧은 일생 속에서 지은 죄 때문에 영원히 고통당하고 죽지도 못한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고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만약 영원 불멸설을 받아들이게 되면 온 우주의 재난과 슬픔이 멈추어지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영원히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편치 못할 것입니다. 영혼이 불멸하게 되면 인간이 하나님 없이도 불멸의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모순을 가져오게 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 불멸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마지막 시대에 표적과 기사와 거짓 미혹들의 사단의 속임수에 미혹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영원 불멸을 받아들이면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을, 생명이 주어질 때 선택할 수 있는 이 구원을 가볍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혹시 잘못하여 지옥에 간다 할지라도 다시 복음을 들을 기회가 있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면, 에라 이 세상 내 맘대로 살자. 나중에 회개하고 천국 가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 유혹거리를 만듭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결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사단의 속임수인 것입니다. 아주 여러 나라에서 많은 신학을 공부한, 그래서 천주교에서 나름대로 최고의 성경 권위자라고 말하는 정양모 신부님은 천주교와 기독교를 이렇게 비교했습니다. 가톨릭은 성경과 전통을 말합니다. 반면 개신교는 오직 성경입니다. 가톨릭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와 성인들을 경배합니다. 그러나 개신교회는 오직 예수입니다. 천주교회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도도주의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모든 것을 다 포용하고 도도주의의 입장을 취하면 싸울 필요도 없고 분쟁할 필요도 없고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참 좋은 것입니다. 그것은 다원주의적 태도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개신교의 태도는 이것이냐 저것이냐, 진리냐 비진리냐, 생명이냐 사망이냐, 그것은 배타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냐 저것이냐 하기 때문에 냐냐주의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어찌 생각해 보면 정양모 신부님의 의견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천주교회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모든 것을 포용하는 대단히 관용적이고 넓은 도통한 소리 같지만 사실은 사단의 속임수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혼 불멸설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교적 가르침이요, 사단적 가르침인 것입니다. 아무나 다 받아들일 수 있고 어떤 신이든지 믿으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참 넓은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입니다. 생명수는 맑은 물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생명수 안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렇게 말하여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독극물을 탄다면 그것은 바벨론의 독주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이 불멸한다는 신조는 터무니없는 다른 견해들과 함께 로마 교회의 교리집 쓰레기 더미에서 발견되어지는 것이다. 또 유명한 윌리엄 틴데일 개혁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대들은 몸을 떠난 영혼이 천국이나 지옥에 간다고 가르침으로써 그리스도와 바울이 입증한 부활의 논증을 파괴하고 있다. 참된 믿음은 부활에 근거하고 있으며 그것은 매 순간마다 바라보도록 강조하고 있다. 이교의 철학자들은 이것을 부인하고 영혼은 언제나 살아있다고 강조하고 있다. 교황은 그리스도의 영적 가르침과 철학자들의 인간적인 가르침을 함께 섞어 놓았으나 이것들은 서로 상반되기 때문에 조화가 될 수 없으며, 나에게 말해보시오. 만약 영혼들이 하늘에 가 있다면 그들이 왜 천사들과는 달리 새삼스럽게 부활을 받아야 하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 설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백이십 년의 은혜의 기간을 허락하시고 그 기간 동안 그들에게 므두셀라와 노아와 그 외의 많은 다른 종들을 통해서 설교하셨다. 그들이 이 신실한 증인들의 증언에 귀를 기울이고 회개하여 돌아와 충성하였더라면 하나님은 그들을 썰어버리지 않으셨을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바른 좁은 길을 분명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넓은 길에는 많은 사람이 있고 많은 가르침이 있고 많은 주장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성경의 근본 정신과 다르다면 사망에 이르는 길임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결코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편견으로, 선입견으로 잘못 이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할 때 생겨날 수 있는 수많은 오해와 잘못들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하여 우둔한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날마다 깨우쳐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 오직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좁은 길은 찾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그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넓은 길은 보기 쉽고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지만 사망의 길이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을 높이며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충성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